여러분 안녕하세요. 성호랑 작가입니다. 오늘은 굿즈 사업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 캐릭터 사업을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시도한 게 굿즈 사업이었어요. 그만큼 캐릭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시도해보고 싶은 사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굿즈 사업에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굿즈 사업의 장점 첫 번째, 바로 빠른 수익화 전략이라는 점인데요. 인기 제품은 꾸준한 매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게 굿즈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한번 인기가 있는 제품은 계속 reorder를 하면서 반복적인 매출이 발생하고요. 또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기존 상품이 있는 상태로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게 되면 개발비도 낮아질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판매 매출을 쌓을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즉각적인 수익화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소액일지라도 팔리면 바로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에 매우 도움이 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길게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바로바로 팔고 바로 수익화가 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연계 매출로 확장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캐릭터 굿즈가 상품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기본은 아이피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 원형 캐릭터를 가지고 전시, 판매, 체험 등등 여러 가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협업으로 확장을 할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캐릭터 아이피의 확장성은 무궁무진한데 연계 콘텐츠 등 다른 콘텐츠로 확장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사업을 할 때 확장성은 아주 중요한 요소잖아요. 굿즈를 팔았는데 다른 사업으로 확장이 된다? 이것만큼 좋은 장점이 있을까요? 네 번째, 돌아다니는 광고판이라는 점입니다. 내가 만든 굿즈 다 달고 다니시죠? 네, 저도 그런데요. 다른 사람들이 내 굿즈를 구매하고 가지고 다니면서 돌아다니는 광고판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홍보 마케팅 전략에 있어서 입소문만큼 강력한 전략이 있을까 싶은데요. 굿즈 사업은 이런 장점이 있어서 한번 인기를 얻은 제품은 빠르게 확산되는 경험을 하곤 했습니다. 굿즈 사업이 쉬운 사업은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 왕창 만들고 실패한 경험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기 제품을 만들 경우에 현금 흐름, 즉 수익화 전략에 있어서 빠르고 핵심적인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굿즈를 처음부터 왕창 생산하지 마시고요. 조금 비싸더라도 소량 생산 후 타깃, 판매 전략, 원가 및 품질 관리 부분들을 충분히 경험하시고 대량 생산으로 넘어가도 늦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갖지만 않으신다면 누구나 시도해 볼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저는 굿즈를 정말 많이 만드는데요. 그렇다 보니 애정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열심히 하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굿즈 사업 도전하시고 수익화의 든든한 무기 하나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